지금은 공간 싸움 그리고 시간 싸움, 즉 스피드. 빨라야 돼요, 축구가. 안녕하십니까. 현재 라오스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있고 유 이십삼 세 대표팀까지 겸임을 하고 있는 하혁준이라고 합니다. 지금은 공간 싸움 그리고 시간 싸움, 즉 스피드. 빨라야 돼요, 축구가. 빨라졌죠. 공간 싸움도 많아졌죠. 어떻게 우리가 공간을 이용을 하고 공간을 장악하느냐. 그러면서 그 공간을 이용을 하면서 장악을 하려면 스피드가 필요하다. 그리고 골까지 연결이 되려면은 더 빠른 스피드를 요구를 하고 더 많이 뛸 수 있는 체력을 요구한다. 그러다 보니 뭐 이제 이런 기계들이 많이 나왔겠죠. 첫 번째, 저는 좀 거리를 봐요. 기본적인 선수들이 거리는 있어야 돼요. 어느 정도 뛰느냐. 그 다음에 고강도 스프린트, 그리고 갔다가 왔다가 올 때 뭐 이런 그러한 것들을 좀 고강도 스프린트가 좋아야지 또 많은 스피드를 요구하는 이 축구라는 운동이어서 그런 힘을 써야 되니까 그러한 것들을 좀 유심히 보죠. 한 오 일간 선수들이 사용하는 걸 제가 옆에서 지켜보고 데이터도 보고 했는데, 보통 데이터를 뽑아서 이제 제가 선수들한테 다 나눠줘요. 각자 선수한테 다 나눠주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핸드폰으로 직접 다 확인하고 또 자기들이 느끼고 하니까 거기서 또 피지컬 코치나 코칭 스태프에서 그걸 또 데이터를 또 뽑아서 비교를 해서 또 미팅할 때 보여주고, 그런 점에서는 좀 특별화되어 있지 않을까.